신천지 대구교회가 폐쇄된 건물을 다시 출입할 수 있게 해달라며 지난해 대구시를 상대로 행정소송을 제기했는데요. 법원이 대구시에는 폐쇄를 풀고 신천지 대구교회에는 소송을 취하라는 내용의 조정을 권고했습니다. 대구시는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지역 코로나19 1차 대유행의 시작점이었던 신천지 대구교회. 건물 입구에는 여전히 건물을 폐쇄한다는 내용의 명령서가 붙어 있습니다. 신천지 대구교회가 폐쇄된 건 지난해 2월로 1년 9개월째 문이 굳게 닫혀 있는 겁니다. 신천지 대구교회는 지난해 9월 폐쇄된 건물에 다시 출입을 할 수 있게 해달라며 대구시를 상대로 행정소송을 제기했고, 대구지법 제2행정부는 원만하게 해결하자며 조정을 권고했습니다. 법원은 대구시의 시설 폐쇄 조치를 취소하고 다른 교회에 준하는 처분을, 신천지 대구교회에는 제기했던 행정소송을 취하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재판부가 조정 권고안을 내린 이유는 비슷한 소송이 진행된 경주와 포항 등 다른 지자체에서 이미 권고안을 받아들여 소송이 종료된 데다 이달부터 단계적 일상회복 방안이 시행된 점을 고려했기 때문입니다. 대구시와 신천지 대구교회 모두 앞으로 4주 이내에 조정 권고안 수락 의사를 밝히면 소송은 종결됩니다. 하지만 한쪽이라도 거부할 경우에는 소송은 다시 진행됩니다. 대구시는 재판부의 권고안을 면밀히 검토한 뒤 조속한 시일 내에 법무부 소송 지휘를 받아 회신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신천지 대구교회는 건물 폐쇄가 해제되더라도 비대면 예배를 계속 이어나갈 거라는 계획입니다.
법원의 조정안에 따라서 건물 폐쇄가 해제되더라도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코로나가 안정화될 때까지는 온라인 예배, 다시 말씀드리면 비대면 예배를 계속 유지할 것이며, 또 일상 회복을 위해서, 또 코로나 극복과 또 국민의 일상 회복을 위해서 또 신천지 대구교회가 앞장서고.
대구시는 지난해 2월 신천지 대구교회와 관련된 종교시설 51곳을 폐쇄했고, 현재 교회 관련 용도로 쓰지 않는 곳을 제외하면 지금까지 모두 14곳이 폐쇄된 상태입니다. BTV 뉴스 김민재입니다.